안녕하세요. 오늘은 SM몰에 왔습니다. 필리핀이 1월 달에 1월 15일부터 22일까지니까 일주일간 시눌룩 축제라는 걸 해요. 저기 직원들이 머리에 쓴 거 보이시죠? 이런 거로 깃털로 장식을 하고 행진도 하고, 그래서 도로를 많이 막아놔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따지면은 이제 사람들이 그 길로 걷는 거야. 차가 못 오게 막고. 근데 그 축제가 엄청 큰 축제예요. 작년에도 저희가 필리핀에 있을 때 봤는데 나가면 안 돼. 시눌룩 축제 때는. 그리고 막탄에서 시티로 넘어오는 것도 엄청 힘들어요. 도로 거의 많이 막아놔가지고. 그래서 그때는 피해서 오시는 게 좋은데, 그리고 그때 호텔 잡으시면 서차지가 붙어요. 알리시아도 서차지가 붙더라고요. 그 기간에 숙박하는 사람들은 십몇만 원인가. 싸지도 않아요. 그러니까 잘 고려해서 그때 피해서 오셔야 돼. 저희는 뭐 사는 사람들이야 상관없지만, 저도 그래서 이 근처에만 가고 멀리는 안 나가려고 해요. 이번 주는. 이게 지금 유아이들 수영복인데 800페소요. 괜찮지 않나요? 민주가 요즘 화장품에 관심이 엄청 많거든요. 떡칠해서 그런데, 그래서 맨날 여기 오면은 맥 립스틱 갖고 싶다고. 내가 나도 없다, 제발 좀 그만 사라. 한국에서 누가 올 때마다 화장품을 지금 올리브영에서 사가지고 오고 있는데도 모자른가 봐. 도대체 얼마나 화장, 아니 그렇게 떡칠해도 사실 안 예쁘잖아요. 근데 우리 때도 그러긴 했어. 엄마가 그렇게 화장하지 말라 그래도 저도 화장하고 그랬거든. <laughs> 생각해보면. 요런 게 시눌룩 축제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. 깃털. 이게 축제 때문인지 행사를 엄청 많이 하네요. 뭐 50% 써져 있는 데가 많네. 다 써져 있네요, 할인이. 여기 폴로 매장이 있어서 한번 가격 보여드릴게요. 요런 게 4,000. 거의 10만원 정도 하네. 한국보다 가격이 어떤지 모르겠네. 저는 폴로 안 사봐서. 이게 시눌룩 관련된 옷 같아요, 지금. 옷도 따로 파네, 시눌룩 때는. 진짜 신기하다. 필리핀도 삼성이랑 LG 제품을 엄청 선호해요. 이런 거 보면 괜히 아, 왜 내가 이렇게 기분이 좋지? 아무 연관도 없는데 해외에 오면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매장이 엄청 많아요. 삼성이랑 LG 매장이.
집이 작아서 뭐 저희는 TV를 살 필요는 없는데, 아, 좋다. 크고. 역시 한국 제품이 좋아요. <laughs> 기술이 좋아, 우리나라는. 지금 졸리비 줄 장난 아니네요. 이거 사는 데만 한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, 필리피노들은 졸리비를 워낙 좋아해가지고. 근데 저도 졸리비 좋아하거든. 요즘 매운 치킨에 빠져가지고 맨날 자주 시켜 먹거든요. 사람 너무 많다. 근데 기다리는 거에 대해서 필리피노들은 그렇게 우리나라처럼 짜증내거나 그러지 않아요. 한 뭐 1시간, 2시간 기다려도 아무 말 안 하더라고. 다들 한국 사람만 이렇게 급하지. 오늘따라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. 여기 KFC도 줄이 많네. 무슨 날인가? 시눌룩 축제 때문에 그런 건지? 크리스마스가 지난 지 불과 지금 뭐 한 3주밖에 안 됐는데 또 시눌룩 축제로 장난 아니네요. 그래서 필리핀은 12월부터 거의 1월 두 달은 거의 논다고 보면 돼요. 축제가 너무 많아가지고 행사가. 여기서 커피 한 잔 하려고요. 먹어보진 않았는데 이거 와플 가게네요. 커피가 싸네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90밖에 안 해서 그거랑 와플 하나 먹어보려고요. 여기 자리 있는 데가 몇 군데 없어서 그냥 자리 있는 데 앉는 거예요. 아, 이걸 누가 시켰어? 아, 씨. M&M, 진짜 M&M 들어있네? M&M 들어있어, 진짜. 이런 걸 왜 시켰어? 저는 그냥 기본 시켰거든. 민지가 M&M 시켰어.
아, 너무 달아 보여.
기본이 낫지? 원래 이런 거는 항상 기본을 먹어야 돼. Basic이 제일 맛있는 거야. 누가 M&M 시키냐, 여기서.
요즘
이게 약간 꿀 같은 게 있고 맛있어요. Plain이 제일 맛있네, 기본이. 그거 달지?
그렇게 안 달아.
아, 초코덩어리. 이게 그 모자인데 뭐야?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어때? 줘봐. 아, 이렇게 하는 거야. 거울. <laughs> 근데 이렇게 하고 나갈 순 없잖아, 나. 하나 사? 썼으니까? 비쌀 것 같은데? 필라? 뭐래?
How much do you want?
350?
350.
뭐 미쳤나봐. Sorry.
저게 350페소래요. 나 너무 놀라가지고 여기 입 밖으로 나올 뻔했어. 350 말이 안, 저거 한 5,000원이면 살 것 같거든. 근데 관광객처럼 보이니까 무조건 높게 부르고 보는 거거든요. 이런 데서 뭐 다 그렇지 뭐. 이 아저씨 사셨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여기, 아, 여기 저기네.
이거 진짜 개구리. 야, 이거.
저기 주인이네. 이거 진짜라고요?
야, 야.
진짜 개구리라고? 오, 가죽 느낌 나는데 진짜 개구리인가 봐.
이거.
Pila?
이거 only 700.
700, 700.
야.
이걸 어떻게 갖고 다녀? 지갑인데?
이거 surprise.
<laughs> 아저씨 엄청 좋아하고 있어.
<laughs> Surprise.
<laughs> Pila?
이거 1,000 peso.
1,000페소. 한국말 잘하시네.
야.
아, 이 아저씨 되게 흥이 또 많으시네. Thank you.
이거.
아, 이건 뭐하지?
야, 개구리.
우리나라 목탁 같은 건가 봐. Thank you.
이거 쭈쭈찬.
<laughs> Thank you. 살 순 없어.
오케이.
너무 비싸다. 좋아서 냄새 맡는 거야. 아이, 귀여워. 이거 너무 귀엽다. 오늘은 한 3시간 정도 쇼핑했고요. 뭐 특별히 산 건 없고 그냥 오랜만에 바람 쐬러 나왔어요. 이제 집에 들어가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타면 돼요. 축복씨. 힘들어 죽겠네 아주 그냥. 왜 나온 거야 도대체. 응가만 싸고 들어가네 우리 딸은. 안녕하세요. 오늘 친구랑 약속이 있어서 지금 아얄라에 왔어요. 아얄라는 자주 오기는 해도 저는 뭐 밖에서 외식을 잘 안 하는 편이라 식당은 잘 모르거든요. 근데 아얄라 4층에 맨 꼭대기에 식당이 엄청 많아요. 요렇게 야외거든요. 이게 다 지금 레스토랑이에요. 근데 오늘 친구가 여기 제가 좋아하는 아바카가 지금 여기 꼭대기층에 생겼거든요. 그래서 view가 너무 좋고 엄청 넓게 생겼다 그래서 가보자 그래서 지금 구경 왔거든요. 아바카가 비싸긴 해도 메뉴 하나하나가 진짜 다 맛있어요. 그래서 비싼 만큼 양이 많으니까 1인당 2인당 하나씩 먹으면 돼요. 4층에 아, 근데 좋다. 요즘 필리핀 날씨가 엄청 흐려요. 비도 자주 오고 흐려서. 근데 저는 딱 좋아. <laughs> 저는 흐린 게 좋거든. 4층으로 올라오시면 저기 4층에 스타벅스가 있거든요. 그 바로 옆에 생겼어요. 기존의 아바카들은 좀 답답한 게 있거든요. 여기는 확 튀어가지고, 그리고 4층이라 view가 엄청 좋대요. 고급지게 잘 지어놨네. 보자. 아, 시원하다. 2층까지 있고 이렇게 인테리어 멋지네요.
2층으로 가보자, 우리. 엄청 넓어요. 2층엔 사람이 없지, 왜? 2층도 시원한데? 아, 2층은 밖에 창이 안 보여요. 이렇게 가려져서. 1층이 탁 트였구나. 1층으로 다시 내려가 볼게요. 이렇게 밑에가, 아, 전망이 확 트였구나. 와, 자리 없네. 창가 자리는 자리 없네. 와, 이렇게 됐어, 이렇게. <laughs> 멋지다. 한국인 없네? 아직 잘 모르시나 봐, 여기 생긴지. 저희는 그냥 여기 앉으려고. 자리가 없어서. 아니, 사진이 없어서 이게 고르기가 너무 힘들어, 저희는 지금. 머리 아파, 지금. 영어만 순 적혀 있어서. 그래서 지금 리뷰 보고 있어요. <laughs> 리뷰 보고 시키려고. 이걸 주길래 서비스래요. 그래, 나는 와인을 줘. 그랬더니 물이었어. <laughs> Free water를 이런 데다 주네, 헷갈리게. 이게 치즈 베이글. 메인 두 개 시키고 양이 부족할까봐 하나 시켰어요. 근데 맛있어 보인다. 크로와상. 이 집이 빵이 맛있는 집이라서 한번 시켜봤어요. 후기가 엄청 괜찮아. 맛있어 보인다. 먹어본 적 없어가지고. <laughs>
남들 먹어봤겠니?
맛있어. 치즈가 맛있는데?
크림치즈야.
맛있다. 이거 싸다. 이거?
200?
이 190 얼마 아니었어?
195.
와, 맛있다 이거. 치즈. 아, 딱 취향 저격인데 나랑? 오. 이거는 사진 보고 시킨 건데 이름을 모르겠어. 영어야 너무 어려워. 이거 오이인가 봐? 아, 피클! 근데 맛있어 보여서. 아, 빵이네. 빵에다가 치즈랑 뭐 이것저것 넣고 돌린 거네. 안에 베이컨이랑 뭐 피자인데 베이컨 들어간 맛? 부드러워. 약간 짜긴 한데 근데 다 맥주 안주네. <laughs> 맥주 마셔야 돼, 이 집은. 근데 제가 오늘 차 가져와서 그런데 다음에 택시 타고 와서 한번 먹어야 되겠어. 아, 민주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. 근데 이게, 난 진짜 이게 제일 맛있다. 베이글이 내 입맛이야, 딱.
아, 근데 크림치즈를 엄청 많이 주는데?
치즈를 엄청 많이 줘, 이거를. 이거 베이글 3개 하나 포장해 갈까봐. 와, 너무 맛있는데? 저희가 먹었는데 1700 정도 나왔어요. 싼 건 아닌데 양이 진짜 많아요, 이 집이. 브런치 먹기도 좋고.